다 같이 리듬을. 오, 어떡하지? 어떡하지? 오또 오, 오, 어떡하지? 오또 어떡하지? 어떡하카카카카지? 어떡하지?
도끼, 도끼.
어떡하지? 어떡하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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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하지? 오, 또, 카카카지?
예.
오, 켄준마 나왔다, 켄준마. 켄준마 나왔는데, 오, 이거 오늘 세련됐어, 아주.
살려주세요.
일자로 크게 잘랐어. 쇄골이 크게 보일 거야.
여기 봐, 여기, 여기.
보면 좀 그러니까.
추우니까.
그죠, 그죠.
레이어드. 아니!
뭘 어떻게 꺼낸 거야?
나왔다, 나왔다. 얘가 나왔다.
네가 어떻게 바람을 필 수가 있어? 야, 내가 뭐 했지?
요즘
야, 내가, 내가 빼빼로 준다고 했지?
조용히 해, 입이
야, 나 다른 애한테 받았거든?
너 내가 빼빼로 준다고 준비했는데 다른 애한테 받으면 어떡하니? 제주도 갈매기 무시하나 혼자 없어 얘.
형 지금 동물보호법.
혼자 없어 얘. 무시하나 내 지금. 켄과 티비가 만나 켄 티비입니다.
네, 이런 지방방송 패러디 사라져야 합니다. 어, 이제 정말.
김밥 빨아.
혼나냐고 인증 맞으냐고 아주 그냥.
이거 원피스 반이 열, 백 개예요, 백 개.
어, 원피스 반 뭐야 그게? 시간 있어 없어?
시간 있어.
있어?
빨리 일 분 있어. 빨리
몇 시, 몇 시? <laughs> 엄마 보고 싶어. 와, 나도 엄마 찾았다. 엄마 찾았어, 엄마.
우리 여기 잠깐 여기 앉아 있으면은 좋은 사람들이 데리러 올 거야.
엄마 찾았어. 여기 여기 앉아 있으면은 좋은 사람들이 데리러 와?
네, 좋은 사람들이 데리러 올 거야.
거짓말 치지 마, 빨리. 어디 거짓말 쳐.
굉장히 많이 했죠.
연애?
<laughs> 당황했다.
연애가 뭐야 그게.
그래서 짝사랑?
쑥스럽게 어떡하지? 아, 나 열 줄씩, 열 줄씩 쓰는 거 아니었어?
열 줄?
열 줄씩 쓰는 줄 알았는데?
예쁘게 나오네.
아, 몰랐.
오, 속 보여요, 속 보여.
야! 하지마!
저희 팬분 한 분 오셨는데 한번 섭외해볼까요?
오빠, 오빠. 사인, 사인, 사인.
여기, 여기, 여기로 오실까요?
시민, 시민 여러, 시민, 시민분입니다.
사인.
아, 저희 팬이에요?
사인, 팬, 팬, 여기 사인, 사인.
팬이에요, 팬.
진짜 한다, 진짜 한다, 진짜.
진짜 하지 마.
왜? 안 지워져. 아, 저희 팬이세요?
안 지워져. 여기 순, 아, 피부 나빠져. 하지 마. 집에 갈 거야. 라비 씨, 이렇게 섹시하게 옷을 입고 오셨는데 오늘 뭐 어떤 뭐 컨셉이 오신 거예요?
컨셉이 뭔지 모른다.
모르겠어요.
켄, 켄 컨셉 뜻을 모른다. 켄 윙크한다.
또 방송이.
켄군이 자다 일어나서 정신이 없지만 켄 정신 차려요 지금. 수영하러 왔잖아요. 그쵸? 눈 뜨고 띵! 이제 시작일 뿐 붕.
나 지금 화, 나 지금 화나 진짜. 진짜 화나 지금.
안돼 안돼. 아, 맞아, 맞아.
이걸 이렇게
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오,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넌 아니야?
할 거야 안 할 거야?
<laughs> 넌 거 같아.
이거 그냥 넘어가죠.
하고 싶어요.
가만히 있어, 가만히.
레오 형 자두 뜯었어요.
어.
어, 레오 형인가?
아, 우리 솔직히 이제
내 손을 잡.
<laughs> 레오 형 터졌어요.
그래서 오늘 자뽕.
네, 비니가 왔어요.
비니가 왔어요.
너도 딸 아니야?
너도 딸 아니야?
<laughs> 웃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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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웃지마. 어, 캔티비 특집인데요. 일단 홍빈이가 제 팬이 됐어요. 그래갖고 아, 근데 말하면 어떡하냐.
캔티비는 나 여기 안 있지.
안 도와주면 또.
두 번째 소식은 저희 빅스가 성시경 선배님의 음악도시의 영빈관에 <laughs> 성시경 선배님의 음악도시 영빈관에 빅스가 출연을 했습니다.
아, 발음 똑바로 하세요. 성시경이라니요. 성시경 선배님이 있어요? 네.
와, 기분이 어땠어요?
영미과야 왕관에 친친 타일러 빠, 빠, 빠야, 빠, 빠.
<laughs> 네, 그래서 모셨어요. 지방팬, 켄팬씨.
아, 지방팬 분인가요?
네, 지방팬이세요. 저희 빅스의 어떤 면이 좋아서 이렇게?
어, 비, 비스? 비스, 페미니 에스왕이야, 좋아.
자, 두 번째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소식.
성우도 같이. 자, 그래서 <laughs> 그럼 저희 엔앵커도 한번 한마디 하고 싶은 거 있어요?
네, 저희 팬. 야, 말도 시작도 안 했는데 자면 어떡해. 이제 말하고 있는데 일어나.
자고 있어.
일어나서.
오오오.
<laughs> 귀여워 저거.
아, 자꾸 해.
네. 아미 부분을 아예 조용히 듣고.
우리 빅스는 오케이 오케이. 무시하는 거야 지금 당, 당신?
네. 다양한 멤버 버전으로 보여주세요.
좋아.
스키장에 왔습니다.
네.
뒤에 보이시나요? 여기 스키장이에요. 네. 루돌프도 있네요.
어?
아이고 내 코야!
어, 근데 코가 있네.
아!
<laughs>
캔티비야 캔티비. 이놈아 나쁜 놈아.
자, 이 사람이 메인이다.
캔티비야. 어? 내가 메인이야. 오늘 내가 메인이야. 메인 보컬이기 때문에.
아오.
네, 자, 어?
네.
빅스티비, 빅스티비 이렇게 자꾸
빅티비 망해라. 아디다스 나이키.
이거 그냥 써주세요. 어차피 팬카페에 쓰는 거잖아요.
아니야, 빅스티비는 상관없어.
빠. 빠. 진짜 나 한 번 하면
한, 한 번 더 하면 어떡할 거예요?
한번 다음에 아주 그냥 꼭 방맹이로 그냥.
네.
아, 냄새나 진짜. 아까부터 이. 아, 머리. 아, 머리. 애니 형, 지금 사인을 하고 계신데 어떻게 기분이 어때요 지금?
왜요? 지구위로 플라이.
지구 위로 플라이요?
아, 지금 바빠요. 혼자 힘으로 좀 해봐요. 혼자 힘으로 못해요. 울지 말고 뚝! 그쳐요, 뚝! 웃고. 네. 그치. 다시 일어서서 자신감 있게 시작.
네. 오늘 오늘 어, 안녕하세요, 캔티비입니다. 저 아, 못하겠다 진짜. 못...
아니, 위에.
홍빈이 바보 멍충이.
아, 안 해.
뭐야 그게 못생겨가지고.
깡통.
내가 더 못생겼.
깡통.
이봉빈.
깡통.
이봉빈.
깡통.
마, 마이크 테스트 한 번만 더 해요. 아직 아직 안 나와요.
나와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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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나오네.
라비야, 라비야 마이크, 테, 마이크 테스트 한 번만 더 해.
가만.
마스크 테스트.
쉿, 가만.
기다려.
기다려.
변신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고 이 촬영 현장에서 지금 너무 반응이 뜨겁습니다. 남자다워져가지고 귀요미에서 남자다움으로.
아, 본인이요?
응.
켄 씨가 귀요미한테 남자다워졌다고?
응. 응. 오늘 오늘 오늘
저희 새 앨범이 나왔어요.
새 앨범이 나왔어요.
와우.
락 뭐였죠?
사실 오, 오늘 나온 게 아니라 저번에 나왔지만 Rock Your Body.
락을바레. 락을바레.
약 Rock Your Body.
락을바레. 아. 라비야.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켄 할 수 있어.
네, 할 수 있어.
지금 것 같은데.
잘한다. 잘하네.
사랑해요. 뿅. 하! What's up, diary?
여자친구 열여섯 명 데려가도 됩니까?
좋죠.
왜 좋죠? 왜 좋죠?
선물 하나 드릴게요.
왜, 왜?
왜? 어머니, 어머니 갖다 드리세요.
돌아, 그만.
네, 오늘 소식 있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첫 번째 소식은 알았어요. 아, 진짜 안 맞다 너 나랑.
아니, 형이 못 맞추는 거예요, 지금.
네가 안 맞, 못 맞춘 거지.
제가 사실 몰래카메라인 거를 알고 있었어요. 멤버들이 연기를 너무 못해가지고 진짜. 아 진짜 웃음 참느라 죽는 줄 알았어요 진짜. 연기 좀 잘해요 좀. 연기를 너무 못해 진짜. 완전 다 티나게 막. 그러니까 적당히 좀 사오지.
너무 많이 못 먹는데 갑자기 먹어서 그런 거죠. 너무 너무 한꺼번에 사왔어. 너 방송한다고. 좀 적당히 사오지 적당히.
이런 말도 안 되는 진짜. 원래 안 그러거든요. 죄송해요. 응? 좀 더 다시 사올 거예요.
너무 많이, 너무 많이 샀어.
아니야, 형이 왜 줬어?
다칠 준비돼 있다가 다쳐버렸어.
뭐예요, 다음 게임?
계속 물어보죠.
하, 우리 멤버들이 그냥 이렇네요. 혁인이 형한테 대든 게 아니에요, 절대. 저는 알고서 그런 거예요. 네. 어, 빅스 연기 연습 좀 해야겠다. <laughs> 진짜 너무 티나게 해서 깜짝 놀라 진짜 부끄러울 정도로 진짜 너무 손발이 오그라들어가지고 그랬죠. 연기 연습, 연기 예? 연습 좀 많이 하시길 바래요. 거기까지. 바이바이. 분명히 나를 향한 눈빛 때마침 내린 달빛 난 이 모든 게
잘한다.
난 모든 걸 다.
재민 난 모든 걸 다 아는 듯이 나를 조롱하듯이 나를 다 흔들어 놔 또 다시 울컥 나한테 왜 이러는데 난 나한테 왜 이러는데.
계속해주세요.
우와, 잘한다.
여지 자여지 자여지 난 너를 위한 장난감 목숨을 간당간당 불안해 확실히 자여지 바빠.
역시 여지를 남겨야죠.
난 너를 위한 장난감 목숨은
그게 아니에요.
아니야. 간당간당 이거야. 간당간당.
목숨을 간당간당 불안해.
아니에요.
불안해 확실히 갈아타버려. 아니, 그것도 아니에요.
홍빈 홍빈이 홍빈 잘생겨야 돼, 잘생겨야 돼.
깜마라깔랄랄.
아, 안 된다.
아, 못한다.
아, 막혔다.
유일하게 못하는 게 있다.
못했다. 아, 안 돼, 안 돼.
아, 어, 이거 봐.
야해! 야해! 야!
처음부터 다시요.
오늘 비눗방울을 비눗방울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 거예요.
비누방 아줌마.
비눗방울을
다시 처음부터 해.
또 비눗방울 불 거예요.
기름방은 아줌마부터 해.
미끄러도 미끄러도 우리가 청소 안 해요. 그러면 비눗방울 아주 좋아요. 많이 나왔어요. 또 그럼 많이 나왔으면 다시 불어요. 적게 나와도 다시 불고.
겁나.
굉장히 많이 나왔어요. 그러면 또 한번 불어봐요.
한번 불어봐요.
우와, 우와!
우와.
진짜 많이 나왔다.
환상의 나라를 펼쳐봐요. 오늘 비밀 불어요. 눈으로 여기까지 해봐요. 바이바이. 안녕.
그럼 나 따라한 켄 형 일로 와요.
그래.
캔바보. 어, 해외다.
이게 뭐죠? <laughs>
야, 절대 따라 아니야.
왜 따라했어요? 그리고 이거 내 건데 왜 내 맘, 나한테 말도 안 하고 입었어요?
입어도 될까?
<laughs> 귀여우니까 입어요.
입어도 될까 이거? 그래.
야, 내 거 진짜 어디 갔지?
어.
다음부터 근데 말하고 입어요.
그래.
말해도 빌려주니까.
그래.
아, 안경까지 쓴 거예요, 일부러?
아니야.
어.
시력이 형이 안 좋아서 그런 거야. 어? 형한테 함부로 그렇게 말하는 거 아니야.
거짓말.
알았지? 어? 형 도수가 그건 도, 내 친구 도수가 뭐냐?
<laughs> 뭐래요?
나는 누구지?
<laughs> 네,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
어, 저는 서울에 사는 젤리피쉬 엔터테인먼트 켄 귀염둥이 메인 보컬 빅스의 켄이라고 합니다.
아니, 켄 씨의 자기를 소개해달라고요. 시아레.
제 자기요?
네.
팬분들인데? 저 자기.
그래서 지금 나이가 몇 살이세요? 이게 뭐야? <laughs> 리얼이다.
어, 저 나이요.
네.
저 스물한 살이에요.
왜요?
그 스물하고 한 살하고 섞여서 스물한 살인데.
이게 뭐야?
응?
스물하고 한 살하고 섞여서 스물한 살이라고요?
스물한 살인데?
귀엽다.
한번 보여줘요.
켄
하나도 안 귀엽잖아요.
<laughs>
아, 거짓말, 거짓부랭이.
귀여워.
거짓부랭이 라비었어.
가장 자신 있는 부위, 부위는 어디예요?
저 가장 가장 자신 있는 부위는요, 코예요.
코일?
코, 코!
코.
코라고 했잖아요, 내가요.
아, 코. 코.
아니, 코!
아니, 코. 아니, 코군요.
아니, 코, 코!
아니, 코, 코.
아, 진짜. 이 뭐야?
이래서 이게 뭐야 인터뷰입니다. 되게 재미없다.
그거요? 재밌어요.
칠십오 점을 드리겠습니다. 이칠이일! 어, 뭐야? 이칠이일! 오케이. 오, 자, 오케이. 오, 플러스 십 점으로. 오케이. 이칠이일. 네, 오락스. 자, 여러분들 집중해주세요, 집중. 오, 느낌 좋아요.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 좋아, 좋아. 나도 좋아요. 이런 거 좋아요. 나 이거 진짜 좋아요. 여기 올라가야 될 것 같아, 이렇게. 이거요. 이거요. 플러스 플러스 플러스.
희미한 저, 저, 저,
지금 뭐야?
나는 아바마마마 아바마마 그리움을 마이 노래 심어놓고
와, 와 진짜 오케이.
여기까지. 네, 우리 켄 씨 그 안무 한 번만 더 보여주세요. 진짜 너무 한번 배워보고 싶어요.
어, 죽는 줄 알았어요, 저 진짜.
어떻게 하는지 한 번만.
숨 넘어가는 줄 알았어요.
저 이 안무가 너무 마음에 들어요, 진짜. 이 안무
다음, 다음 앨범에 쓰면 안 돼요, 이거.
이거 다음 앨범 싸게 넣어. 파워.
샤랄랄라
필파워.
누가 찍어, 빨리.
브이엑스.
샤랄랄라 샤랄랄라
고기 먹지.
피디 꺼주세요.
샤랄랄라.
피디의 권한으로 오늘 빅스티브 여기까지 찍노라. 첩첩첩.
첩첩첩.